먼저 남을 배려하고 보호하면 그 남이 결국 내가 될 수 있다. 모든 짐승들은 먹이를 발견하면은 뭐 사람처럼 누구를 부르겠습니까? 그냥 혼자 빨리 먹고, 또 사람하고 다른 게 짐승들은 위가 80% 차면은 안 먹는다 하죠. 그 남는 것을 숨깁니다. 왜? 혼자 먹으려고요. 그런데 유독 이 사슴은 먹이를 발견하면 빨리 먹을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배고픈 사슴을 위해서 울음소리를 낸다는 거예요. 빨리 오라고. 바로 그것이 농명입니다. 농명. 사람들은 이 농명, 사슴이 우는 이 소리가 가장 아름답다, 이렇게 많은 문학가들이 말들을 하는데 왜 그런 말들을 할까요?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? 이 노래도 있죠. 아니, 어떻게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습니까? 이거는 외모를 보고 말하는 게 아니죠. 아니, 꽃처럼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 어디 있습니까? 외모가 아니라 바로 사람의 그 행동 자체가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충분히 사람은 꽃보다 아름다울 수 있어요. 그 이기적 유전자, 이 저자 리처드 도킨스가 약육 강식에서 이긴 유전자, 거기에서 강한 자가 살아남는다. 꼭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. 일반적으로는 그게 맞겠죠. 오히려 어려울 때 서로 도왔던 그 유전자, 그 종이 나중에 보니까 더 우수한 형태로 살아남는다는 거예요. 놀라운 일이죠. 그래서 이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주변에 내 자신을 포함해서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아요. 안하무인격이라 그러죠. 남의 말 들을 생각 안 해요. 그냥 자기 말만 퍼부어대요. 자기 주장 포기하지 않아요. 응? 그들이 왜 그렇게 자기 말만 할까요? 자기 주장만 할까요?
그들은 대부분 다 인정 욕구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. 이 자기에 대한 집착이 강하면 갈수록 인정 욕구가 커지면서 딴 사람 말 안 들으려고 해요. 그냥 자기 말만 하려고 자기 생각만 주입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 말이 많아지죠. 이것은 내면이 약할수록, 내 자아가 약할수록, 진정한 자신감이 없을수록 자기 보호 방편으로 자기에 대한 집착이 더 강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건 심리학에서도 많이 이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. 이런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려면은 내가 좀 잘못해도 있는 그대로 인정해줘야 돼요. 남을 인정하기 전에 먼저 나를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. 내 있는 모습대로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바라봐 주어야 그 자기 집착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오늘 피로안의 사진은 집 앞에 논길이 있는데 또 지나가면서 이거 이제 비가 멈춘 상태예요. 바로 그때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위에 지금 무지개가 떠 있습니다. 예? 카메라 좋은 걸로 찍었다면 저게 나타났을 텐데 요 셀카로 이게 나올 리가 없죠. 이거 아주 청명한 이제 가을 날씨 같아요. 어느덧 이제 밤에 새벽에는 약간 쌀쌀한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. 이게 어떤 분을 만나려고 식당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요 앞에 오른쪽에 이 나무는 사실 벌레가 먹었어요. 그런데도 전체 어우러져서 볼 때는 참 아름답게 연출됩니다. 이 왼쪽 나무에 이것도 사실 벌레 먹은 거예요. 지금 다 송충이가 뚝뚝 떨어집니다. 그런데도 이렇게 어울려 볼 때에는 뭐 또 그 자체로서도 멋을 갖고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